안녕하십니까, 롯데마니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일일 롯데 대 엘지 서울 잠실구장 경기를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롯데는 선발 투수, 오늘 김진욱 투수가 선발 투수로 올라왔는데 오늘 육 이닝 무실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면서 시즌 이 승을 달성을 했습니다. 오늘 달성을 하면서 뭐 롯데가 승리를 했, 했는데, 아, 저는 뭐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매스컴에서는 아마 또 그래 할 겁니다. 뭐 육 이닝 무실점 퀄리티 스타트 했다고 호투했다고 할 건데, 아, 저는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오늘 김진욱 투수가 상당히 제구 안 좋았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뭐 보신 분들은 다 알 거 아닙니까? 뭐 이런 오늘 김진욱 투수가 호투다 잘 던졌다 이러면 그건 거짓말입니다. 오늘 김진욱 투수가 제구도 그래 잘 안 됐고, 어, 뭐 투쓰리 볼 카운트 많이 갔다 아닙니까? 결국 운이 많이 따라준 건 투쓰리 볼 카운트에서 승부가 다 됐습니다. 뭐 높은 공을 쳐주든지 뭐 엘지 타자들이 도움이 상당히 컸는데 결국 운이 많이 따라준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제가 말씀드린, 저도 김진욱 선수 칭찬하고 싶죠. 뭐 승리는 축하드리는데 그래도 이, 이야기는 있는 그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피칭을 보고 잘 던졌다 호투했다 이러면 그건 거짓말입니다. 김진욱 투수가 잘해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다 아닙니까? 실력은, 실력은 있는데 운이 없다 이런 투수는 계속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실력이 없는데 운으로 승리하는 투수들은 결국 나중에 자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지 제가 뭐 김진욱 선수 투수가 싫어서 그런 게 전혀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늘 뭐 경기 내용을 보시면 다 알 겁니다. 김진욱 투수가 잘 던졌는지 못 던, 못 던졌는지. 오늘 일 회부터 뭐 제구가 안 됐다 아닙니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 정보근 중계하면서도 이야기했지만 정보근 오늘 들어왔는데 정보근 포수가 들어왔는데 제구가 안 되니까 자꾸 코너 요구하지 말고 가운데 앉아 있으라고. 가운데 넣어야죠. 제구 안 되는데 자꾸 코너 요구하면 그 투수가 제구가 됩니까? 제구가 안 되는 투수한테 코너 요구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래가지고 했는데 어찌됐든 오늘 직구 볼은 직구는 좀 좋았거든요. 그래서 좀 직구 구사를 좀 높여줬으면 좀 이야기를 했는데 하여튼 어제 오늘 결국 정말 운 많이 따라왔습니다. 가만히 놔두면 볼넷인 거를 엘지 타자들이 좌타자들이 건드려주면서 정말 뭐 운도 실력이라고 할 수는 있는데, 아 정말 저는 김진욱 투수가 누누이 말씀드렸다 아닙니까? 롯데 선발해야 되는 투수입니다. 김진욱 투수가. 김진욱 투수가 선발하면 좌완이고 얼마나 롯데 좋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야기 드리는 거지, 제가 뭐 김진욱 투수가 오늘 승리 투수 했는데 무실점 했는데 왜 그렇게 하냐, 그렇게 좀 이야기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승리한 거는 승리한 거고 내용은 그대로 말씀드려야 되기 때문에.
오늘 뭐 저는 눈, 말씀드렸지만 뭐 매스컴에서는 호투했다고 뭐 잘 던졌다 이야기가 있지만 저는 김진욱 투수가 오늘 운으로 승리 투수가 됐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다음에 다음 등판에는 김진욱 투수가 제발 실력으로 승리 투수가 돼줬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정말 바라겠습니다. 제가 정말로. 하여튼 오늘 김진욱 투수 뭐 승리 투수가 됐으니까 축하드리고 어, 고생했습니다. 한 다음 등판에는 제발 실력으로 어, 승리 투수가 되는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고생했습니다. 오늘 경기는 롯데가 어, 엘지한테 사 대 영으로 영봉승을 거뒀습니다. 영봉승을 거두면서 엘지전, 아, 거의 아까 보니까 삼천 매 빼길만이던데 스윕을 잡았습니다. 스윕을 잡으면서 어, 오늘 롯데가 오늘 이기면서 십오 승 육 패거든요. 십오 승 육 패를 하면서 이제 단독 이인데 어제부터 단독 이였지만 아, 지금 뭐 결과로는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잘 나가고 있는데 오늘 뭐 솔직히 뭐, 뭐 감독 이야기할 거는 그렇게 없습니다. 제가 아까 이야기했지만 공격 수비, 공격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사 회 초에 무사 일 루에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을 때 사 회 초에 무사 일 루에 정훈 좀 가-, 희생번트 됐으면 좋겠다 이랬는데 뭐 정훈이 결국 뭐 희생번트는 되지 않았지만 볼넷으로 나갔습니다. 볼넷으로 나갔는데 아, 볼넷으로 나갔는데 앞에 전준우 선수가 단독 도루를 하면서 죽어버렸습니다. 거기서 단독 도루를 낼 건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저 전준우 선수가 그린라이트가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알고 있는데 작전이 나서 그런 게 안 그러면 작전 미스인지 런앤히트 작전인데 저거리 못 읽은 건지 그게 참 궁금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뭐 단독 도루는 아닌 것 같은데 전준우가 뛰다는 건 런앤히트 작전이 걸린 것 같은데 전준우가 뭐, 아니 그 정훈 선수가 못 읽은 건지 하여튼 뭐 그런 것도 좀 번트 됐으면 좋겠다 이랬는데 강공으로 갔고 오 회 초에 제가 무사 일, 이 루에 어 정훈 희생번트 되는데 됐습니다. 되는데 또 강공으로 갔다가 또 희생번트. 그러니까 가려면 확실하게 다 가야 되는데 처음에는 사인 났다가 투볼이 되니까 강공으로 갔다가 또 스트라이크가 되니까 또 희생번트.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다면서 중계하면서도 무사 일, 이 루 같은 경우는 태그 상황이 아닙니다. 포수아웃 상황이기 때문에 번트가 조금만 잘못돼도 바로 삼 루에서 죽어버립니다. 그러면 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데 또 정훈이는, 정훈 선수는 투수가 와인드업 해가지고 할 때 와인드업 공 던질 때 또 번트 다시 취했습니다. 다행히 이게 삼 루 쪽으로 잘 가가지고 성공을 했는데 아, 왜 이거는 하여튼 서튼 감독이 문제입니다. 인자는 왜 롯데 감독 코치들은 어려운 상황 승부를 낮은 확률의 작전에 자꾸만 목을 매는 건지, 높은 확률의 작전이 있거든요. 있는데 굳이 자꾸만 낮은 확률의 작전을 쓰는 이유가 뭔지, 그걸 뭐 써가지고 성공시키면 스릴을 느끼는 건지 정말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왜 그렇게 하는 건지. 오늘 뭐 투수들이 뭐 김진욱 투수 빼고 뭐 김원중, 김도규, 김미영 올라왔는데 뭐 잘해줬습니다. 뭐 김미영 선수가 뭐 위기 상황은 있었지만 뭐 뭐 잘 막아줬습니다. 잘 막아주면서 저는 팔 회 말에 좀 올라왔으면 김원중이가 올 시즌 김원중 투수가 올 시즌 처음이기 때문에 첫 등판이가 좀 이 이닝 던져줬으면 좋겠다 이랬는데 뭐 이거는 감독이 뭐 무리를 시, 안 시키려고 하는 건지 그래가 또 김도규로 바꿨는데 어찌됐든 뭐 이런 거는 뭐 오늘 요즘 올해는 투수들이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메인홀더 투수 코치가 바뀌었거든요. 메인홀더로 뭐 코치의 힘도 영향이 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잘하고 있는데 하여튼 뭐 어찌됐든 저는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뭐 이긴다고 뭐 잘못된 부분 지적 안 하고 그런 거 안 합니다. 저는 투수들도 그렇고 실점 안 했다고 잘했다. 안에 내용을 봐야 됩니다. 내용을 보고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무실점했다고 무조건 잘 던졌다 하면 안 됩니다. 안에 내용을 봐야죠. 내용도 이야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영상에 계속 올리거든요. 올리니까 너무 아 왜 육 이닝 무실점했는데 저렇게 자꾸만 또 김진욱을 까냐 이렇게 이야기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김진욱 롯데 선수 다, 다 좋아합니다. 저는 다 좋아합니다. 롯데 선수 다 좋아합니다. 좋아, 좋아하지만 아닌 건 아니라고 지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지, 그 선수가 싫다 뭐 정보근 또 뭐 이야기한 거 정보근을 왜 그래 싫어하냐고, 아, 싫어하는 거 없습니다. 아니니까 이야기 드리는 거지. 또 더 자세한 거는 또 있는데 또 이거는 나중에 또 어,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 라이브 방송에서 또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롯데가 오늘 사 대 영 엘지한테 승리를 하면서 어, sweep을 거뒀습니다. sweep을 거둬가지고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일 말씀드리는 윤학길 선수 등번호 이십구 번 꼭 영구 결번 시켜주십시오. 어, 기록적인, 상징적인 기록, 뭐 기록적인 기록이란다. 상징적인 기록 백완투, 그 아무나 못합니다. 이제는 안 나옵니다. 안 나오고 백완투 아무나 못하는 겁니다. 아무나 못하기 때문에 윤학길 선수 혼자밖에 없는 거고, 성적도 좋고 영구 결번 꼭 해주시고, 고 임수혁 선수 영구 등번호 이십 번 예우 차원에서 꼭 영구 결번 시켜주십시오. 해주셔야 될 거 아닙니까? 구단에서 해줘야지. 안 해주면, 이런 걸 안 해주면 누구를 영구 결번 해줍니까? 제발 좀 해주십시오. 해줄 때까지 계속 제가 남겨놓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S, 아프리카 티비하고 유튜브 동시 생중계 하거든요. 아프리카 티비는 아프리카티비 앱을 누르시고 엑스엑스엘오티티 엑스에스 치시면 제 사이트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거기서 즐겨찾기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하시면 제가 라이브 방송 들어가면 알람이 갈 겁니다. 그러면 편안하게 방송 보실 수 있고, 아프리카티비는 화면이 나오는데 유튜브는 화면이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유튜브 보시다가 뭐 나는 화면 보고 싶다 이러면 아프리카티비로 들어오십시오. 아프리카티비는 사람이 많이 안 들어옵니다. 요즘에 뭐 보통 휴대폰에 아프리카 앱을 잘 안 깔기 때문에, 게임하는 사람 말고는 안 깔기 때문에 유튜브 보시다가 나는 화면을 꼭 봐야 되겠다 이러면 아프리카티비로 들어오십시오. 그러면 화면까지 볼 수 있으니까. 그리고 유튜브 같은 경우는 운전하시는 분들, 라디오로 제가 중계를 해드리니까 운전하시는 분들, 집에서 텔레비 보시는 분들 막 아 해설하는 아들 이상한 이야기 많이 하고 막 마음에 안 든다 이러면 음소거 해놓으시고 제 영상 틀어놓으시면 그 사람들보다 더 재밌게 저 잘 뭐 재밌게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사람들보다는 더 정확하게 제가 해설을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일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거는 생중계할 때나 라이브 방송할 때 여러분들이 아프리카티비는 별풍선, 유튜브는 슈퍼챗 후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저를 도와주셔야지 제가 이 방송 오래 할 수 있거든요. 오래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지 오래 할 수 있습니다. 돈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맞았습니까? 뭐 오늘도 한숨 못 자고 거의 못 잤으면 못 자고 알바 갔다 왔는데, 알바 갔다가 바로 중계하고 오는데 눈알이 빠질 것 같습니다. 눈알이 빠질 것 같은데 그래도 방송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하여튼 여러분들이 보시고 뭐 슈퍼챗, 뭐 아프리카티비 별풍선, 유튜브는 슈퍼챗 이런 거 생중계할 때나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 라이브 방송할 때 좀 쏴주십시오. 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 어제같이만 조금씩 쏴주시면, 어저께는 상당히 후원을 해주셨거든요. 뭐 하루에 그 정도만 해주시면 좀 더 해주셔도 되고, 그 정도만 해주시면 저한테 큰 도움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제발 저를 위해, 뭐 저를 위해서도 그렇지만 롯데를 위해서, 제가 뭐 여러분들이 후원을 해주셔야지 롯데를 위해서 계속 방송을 할 거 아닙니까? 하여튼 여러분들이 좀 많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제발 좀 도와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뭐 이거는 매일 부탁드리는 거니까 뭐 너무 영상 보시면서 전만은 맨날 돈 이야기하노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여튼 뭐 저도 뭐, 뭐 떼돈 벌라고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운영하는 자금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롯데마니아 멤버십 회원도 저한테는 후원이거든요. 멤버십 회원 가입하시면 한 달에 사천구백구십 원인데 가입하시면 멤버십 회원만에 볼 수 있는 혜택도 있고, 뭐 생중계할 때도 스코어 맞추기 이벤트 참여하셔가지고 당첨되시면 그거보다 훨씬 더 비싼 오천 원, 육천 원, 뭐 커피 쿠폰이나 햄버거 쿠폰, 뭐 야구용품 이런 거 다 할 수 있으니까 더 이익입니다. 걸리면 매일 뭐 이벤트 할 거니까 매일 하니까, 그러니까 한 달에 사천구백구십 원 얼마 안 된다 아닙니까 그거. 그러니까 멤버십 회원에 좀 가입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막 슈퍼챗, 별풍선, 그 다음에 멤버십 회원 가입, 이거 좀 저한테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게 저한테는 어, 뭐 우리 뭐라 해야 되나, 사막의 오아시스하고 똑같은 겁니다. 물, 물입니다. 물.
사람 목 마를 때 물 마셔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제가 더 오래 이 방송할 수 있으니까 제발 좀 도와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그리고 이제 어찌됐든 오늘 롯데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일일 롯데 대 엘지 서울 잠실 야구장, 롯데가 엘지한테 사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어, 스윕을 거뒀습니다. 스윕을 거뒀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